안녕하세요, 미트미트입니다. 오늘 명절 밑이라 무지 바쁜데 골절기가 고장이 났습니다. 전원을 켜도 웅 소리만 날 뿐 모터가 작동하지 않아서 직접 수리를 하려고 합니다. 골절기는 보통 이제 베어링 소리 문제라든지 아니면 톱날이 빠지는 문제, 나머지 이제 모터가 안 도는 문제가 생기는데 지금 모터가 안 돌고 있어요. 모터가 안 도는 원인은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모터 자체가 타버린 거. 그럴 경우에는 이거를 버려야 돼요. 골절기 그냥 중고 10만원, 15만원짜리 하나 주워오는 게 최고입니다. 버려버리고. 두 번째가 이제 뭐 이게 굳어가지고 고착이 돼가지고 안 돌 때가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이때는 베어링을 뽑아가지고 베어링을 갈고 요걸 한번 드러내면 다시 작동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수리가 가능하고. 이 모터, 지금 이 골절기의 증상은 이걸 전원을 켜도 웅 소리만 나고 작동을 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것을 손으로 돌려주면 돌아요. 이렇게. 네, 그러면 이 뜻은 모타는 살아있는데 모타를 시동하는 거, 기동하는 부품이 고장났다는 뜻인 거죠. 그리고 절대 이렇게 돌릴 때 장갑을 끼거나 그러면 안 되고 맨손으로, 장갑 빨려 들어갔다가는 그냥 큰일 납니다. 항상 맨손으로 하시고 전기를 만질 때는 전기 전원을 항상 차단하고 콘센트를 뽑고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멀쩡하죠 모타는. 이래서 기동콘덴서, 뒤에 있는 기동 콘덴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잘 돌아가요. 그래서 이걸 기동하는 장치의 문제이기 때문에 기동하는 장치의 부품을 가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 수리할 때는 이런 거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돼요. 먼저 이런데 이 나사를 다 풀어주고요. 세 군데가 있더라고요, 이 모델은. 이렇게 벗기면 여기에 이제 모타가 드러났어요. 모타. 그러면 모타도 여기 이런 나사 세 개를 또 벗겨주면 뜯어냅니다. 네, 나사를 이렇게 빼면 뒤에 나타났네요. 전원을 넣어도 웅 소리만 하고 돌지 않고 손으로 모타를 돌리면 돌아가는 거. 결국 모타는 멀쩡한데 시동장치가 고장난 거죠. 요게 기동 콘덴서라고 하는데 요걸 교체해주면 돼요. 돈은 뭐 5,000원 전후인 것 같아요. 요거 하나 사서 바꿔주면 돼요. 바꾸는 건 되게 쉬워요. 일단 전원을 뽑고 일단 전원을 뽑겠습니다. 그냥 다 잡아 당기면 전원이 빠집니다. 예, 전원을 뽑은 다음에 그냥 이렇게 드러내면, 예, 요것이 기동콘덴서. 여기 똑같은 규격을 사주면 돼요. 110V AC 300짜리를 사면 돼요. 110V AC 300짜리를 사면 됩니다. 인터넷으로 5,000원에서 6,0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그거 사서 그냥 갈아 끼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여분으로 항상 갖고 있기 때문에 한번 갈아 끼워 볼게요. 그래서 같은 규격의 부품을 샀어요. 그래서 요거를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끼고, 자, 일단 여기 걸쳐놓고 시험 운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되지 않았어요. 콘덴서를 교체했는데도, 기동 콘덴서를 교체했음에도 불구하고 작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럴 때 멘붕이 올 수도 있는데 당황하지 말고, 요게 기동 콘덴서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요 부품이 있어요. 요 부품. 네, 이렇게 돌죠. 요거 스위치 같이 생긴 거, 접점이 있는 요 스위치 같이 생긴 거, 요거의 이름이 원심력 스위치, 그냥 원심 스위치라고 부릅니다. 회전하면 이게 벌어지고 회전 안 하면 붙어있는 요 접점 부분이 이 부품을 갈 수가 있는데 이 부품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모터가게 가서 한 5,000원 정도 주고 사든가 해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요 부품의 여기 접점, 여기 접점이 있죠. 이러고 요게 오래되면 요 안에 스파크가 계속 튀면서 전원이 연결되는데 요 안에 먼지가 끼거나 뭐 이물질이 껴가지고 안 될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이걸 분리해 가지고 요 사이를 긁어주던가 쇠로 뭐 긁어주던가 사포로 문질러줘서 접점을 부활시켜주면 작동이 잘 될 거예요. 이 나사 두 개를 풀고 그 다음에 여기 커넥터도 풀고 이것도 풀어서 이걸 뜯어내 가지고 이거를 요 사이를 강하게 쇠로 긁어주던가 사파로 긁어주면 참 좋아요. 교체하기가 좀 곤란할 때, 왜냐면 이 부품은 보통 잘 팔지 않고 이것도 빼주고, 네, 이 부품 이 사이를, 예, 벌어졌죠? 여기 이게 이렇게 되는 부품인데 요 사이를 못 쓰는 칼이나 이런 걸로 때가 낀 거를 긁어주는 겁니다. 아래 위로 다 빡빡 긁어주는 거죠. 그냥 탈 때까지 이렇게. 저는 못 쓰는 칼을 이용해서 빡빡 긁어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조립을 해가지고 잘 되냐 안 되냐 한번 작동을 해볼 건데, 아, 잘 돼야 되네. 큰일이네 이거. 그러면 이제 한번 작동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나 안 도나. 전원 넣고 전원을 온. 하나 둘 셋. 오, 돌아요. 자, 다시 한번. 그쵸. 접점 스위치가 접점을 딱 붙이면서 돌기 시작했어요. 예, 붙고, 예, 떨어졌다가 붙고. 그렇죠. 원심 스위치가 붙었다 떨어졌다 하면서, 네. 이번 고장의 원인은 기동 콘덴서가 아니라 요 원심 스위치의 접점 불량이 원인이었던 거네요. 그래서 지금 말끔히 고치고 이제 조립을 하겠습니다. 분해 역순으로 조립. 조립을 할 때 또 전기를 만져야 되니까 또 전원을 꼭 차단하고 조립 들어가겠습니다. 이 뚜껑 덮어 씌우고 이렇게 볼트, 여기도 볼트 3개를, 커버도 볼트 3개를 꽂아주면 끝나는 거죠. 네, 이제 앞으로 와서 작동되나 안 되나 영상을 이렇게. 네, 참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거 만약에 놀란 나머지 어떻게 할지 몰라서 업자를 불렀거나 아니면 업자한테 갔으면 최소 돈 많이 깨졌을 거예요. 이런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 이런 경우가 골절기가 이렇게 고장나는 확률은 거의 적은데, 그래도 워낙 작다 보니 잘 몰라서 당황해가지고 쉽게 돈 안 들이고 고칠 수도 있는데 그냥 돈 많이 쓸 수도 있습니다. 저도 옛날에 몰라가지고 한 돈 10만원씩도 그냥 주고 오고 그랬어요. 모르니까.
좀 이렇게 좀 알고 해서 엉뚱하게 나가는 돈을 좀 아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 아주 먼 영상이 될 수 있겠지만 골절기 베어링을 다 교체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골절기 날이 빠졌을 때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에 대한 영상도 한번 올리겠습니다. 근데 이 골절기가 <laughs> 고장날 일은 거의 없어서 소리도 조용한 편이고 해서 언제 올릴지는 기약은 없네요. 만약 바꾸게 된다면 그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